안녕하세요. 홍미지입니다. 초보자 챌린지를 진행하고 있어요. 네, 일 주차에서 모음을 배웠는데요. 모음에서 가장 많이 틀리는 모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발음들이 삼십 명 참여하는 학생들 중에서 가장 많이 틀리는 발음이죠. 그리고 한국인이 가장 많이 틀리는 대표적인 발음들이에요. 그래서 이 영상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끝까지 보시길 바랍니다. 가장 많이 틀리는 발음이 바로 이 유 발음인데요. 유 발음 들어가는 발음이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 유에 그리고 윤이죠. 그리고 여기에서 또 추가적으로 많이 틀리는 발음 ou 그리고 후비음이에요. 자, 왜 위가 많이 틀리냐면 한국어에서 비슷한 발음도 없고요. 똑같은 발음도 없습니다. 어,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이 모방을 해야만이 그 발음을 정확하게 낼 수 있는 발음이에요. 자, 여러분이 어, 틀린 이유를 명확하게 인지를 해야 돼요. 먼저 한국어에 있어서는 없는 발음이에요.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이 한국어로 발음을 한다면 틀린 발음인 거죠. 만약에 여러분이 이 유를 정확하게 발음할 수가 없다면 유에도 틀리고요. 윤도 틀리는 거죠. 한국어의 모음 체계에서는 평순 모음 그리고 원순 모음 두 가지 모음으로 나눠요. 중국어에서는 어, 전설 후설이 추가가 됩니다. 전설 그 전설이 아니고요. 앞에 혀예요. 유 모음이라는 거죠. <laughs> 혀 앞부분을 어, 사용해서 발음을 하는 거죠. 그래서 한국어에서는 없는 발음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은 어, 한국어의 발음으로 하면 반드시 틀리게 되는 거죠. 어떻게 발음을 하고 있냐면 우로 시작하는 거예요. 왜냐면 한국어에 있어서는 위에라는 발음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어떻게 하고 있냐면 제가 흉내를 내볼게요. 오이, 오이 이렇게 발음하고 있습니다. 간혹 또 이렇게 발음을 해요. 위, 그죠? 자, 위도 아니고 위도 아니에요. 위예요. 입술을 앞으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여기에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혀의 앞부분을 사용해서 발음을 하는 거예요. 혀끝은 아랫니 뒷면에다가 대는 거예요. 그죠? 근데 혀의 양쪽은 어, 윗니를 다 이는 거예요. 유, 처음부터 끝까지 유이죠. 우이 다 틀려요. 네, 우로 시작하면 틀려요. 우이도 아니에요. 입술 모양 변하면 안 돼요. 처음부터 끝까지 유, 유. 자, 여기에서 유에, 유에 발음이 나오는 거예요. 유에, 유에 이렇게 내면 안 돼요. 자, 이중 모음은 넘어가는 느낌이에요. 근데 따로따로 발음하는 거는 아니에요. 유에가 아니에요. 유에, 유에, 우에 이렇게 하는 학생들도 있어요. 세 가지 음이 나온 거예요. 우에 아니에요. 유에. 세 번째, 윈, 윈, 이죠. 윈 발음도 윈 하면 안 되죠. 윈 하도, 해도 안 되죠. 네. 윈, 윈. 이 뒤쪽에다가 대고 마무리를 하는 거예요. 윈, 윈. 전비음이에요. 네. 전비음은 앞에 비음이 나야 되는 거죠. 윈, 윈. 그죠? 지금 가장 많이 틀리는 발음이 바로 이 유 발음이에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오 발음입니다. 여러분은 오, 여러분이 하는 발음으로 할 때는 또, 또가 되는 거죠. 그래서 발음이 심각한 거죠. 네. 여기는 또예요. 오, 입술을 크게 벌려야 돼요. 오, 또, 또. 그죠? 더, 머리, 더라고 해요. 더, 더라고 하면 안 되죠. 그죠? 크게. 오, 더. 어, 평소에는 더, 더. 그죠? 중국어는 소리가 안에서 나요. 네, 연구개 쪽에서 나요. 더, 더. 입술을, 자, 여러분이 중국어를 잘하고 싶다면 입술을 앞으로 내미는 그런 습관을 버려야 돼요. 왜냐면 한국어는 앞으로 내밀면서 말하는 발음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중국어는 뒤에서 발음이 나요. 더, 더, 그죠? 더, 더가 아니에요. 더. 자, 그리고 음, 후비음. 후비음을 앞에 콧소리 나는 소리로 내고 있어요. 또 앞으로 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그 비음도 전비음이 있고 후비음이 있어요. 어, 이 몇 가지 발음은 후비음이에요. 앙인데 여러분은 앙 이렇게 하고 있죠. 앙, 엉인데 앙 이렇게 하고 있어요. 착각을 한 거죠. 아, 앞에 비음을 내고 있는 거죠. 후비음은 어떻게 내냐면 연구개하고 혀뿌리를 만나야 돼요. 근데 연구개하고 혀뿌리를 만난다라고 얘기를 하면 여러분이 앙 이렇게 발음을 하는 학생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렇게 설명하면 더, 더 이해를 못하구나. 차라리 그냥 네, 혀뿌리 뭐 연구개 만난다라고 어, 그냥 인지를 하고요. 너무 혀에 대해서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따라해 주세요. 어떤 느낌이냐면 후비음은 일단 포인트가 뭐냐면 하품하듯이, 그죠? 하품할 때, 그죠? 약간 성악하는 느낌이에요. 엉, 엉, 영, 옹 이런 느낌이에요. 그죠? 앙, 엉, 영, 엉 이렇게 앞에 비음 콧소리 나면 안 되는 거고요. 후 비음이 나야 돼요. 후 비음은 어떻게 내는 거냐면 보여드릴게요. 자, 하품하듯이 열려있는 상태에서 엉, 엉, 영, 옹. 뭔가 혀뿌리하고 연구개를 살짝 만나다가 끝나는 거예요. 마무리하는 느낌이죠. 그죠? 뒤에서 마무리하는 거예요. 앞에서 마무리하는 것이 아니고요. 上, 上. 그죠? 上 하면 안 돼요. 上 열려야 돼요. 上, 명, 명. 그죠? 그리고 동, 동, 中国,中国. 여러분이 자주 하는 실수. 中国,中国 아니에요. 中,中国,运动, 运动라고 하면 안 돼요. 运动,运动. 그죠? 运动. 오케이. 疼痛,疼痛. 그죠? 放松,放松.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원어민을 뛰어넘는 중국어를 배우고 싶다면 홍미지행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